마르키시오, 디발라, 좋은 기회. 그대로. 아, 지금은 본인의 주발이 아니었기 때문에 완전한 슈팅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주발이 아닌 약발로 차다 보니까 어, 정확한 슈팅이 되질 못했네요. 조금 더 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가브리엘 제주스, 라힘 스털링, 다비드 실바. 맨체스터 시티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합니다. 비슷한 레벨의 팀을 만났습니다만 충분히 꺾을 수 있습니다. 골! 득점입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그리즈만, 주심 휘슬 불면서 프리킥 선언. 코레스마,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제주스, 디발라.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키퍼를 잘 품 따내면 기회인데요. 슛! 들어갑니다. 파울로 디발라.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다비드 실바, 로이스, 페르난지뉴, 카를로스 테베스, 필리피 루이스, 태클 뱅상 콤파니, 실바, 로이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라힘 스털링, 자네, 제주스, 테리우스 안정환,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테리우스 안정환, 프리킥 선언됩니다. 아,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 자, 프리킥! 목표물에 훨씬 전반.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올드 트래포드의 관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집니다. 로이스. 아, 결정적인 속공 상황에서 이걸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아쉽네요. 지금 같은 이 속공 찬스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제주스, 가브리엘 제주스, 태클 마츠 후멜스, 그리즈만, 마르코 로이스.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죠.
양 팀의 상황이 뒤바뀝니다. 반격할 수 있는 기회. 실바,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카를로스 테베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And the scorer for Manchester City in the fifty-ninth minute, number thirty-two,
정확하게 빈 골문을 보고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Carlos Alberto Tevez.
히카르도 콰레스마, 테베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앙투안 그리즈만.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제주스. 좋은 공격 기회. 태클로 영역 표시를 확실히 합니다. 좋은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라모스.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디발라. 그리즈만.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예상된 실점입니다. 아, 이 골키퍼가 아직 필드 위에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오늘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군요.
아, 정말 영리한 득점입니다. 꼭 슈팅을 강하게 차서 넣을 필요는 없거든요. 저렇게 타이밍을 뺏거나 또는 구석을 잘 보면 됩니다.
슛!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절망적인 슈팅입니다. 이런 찬스에 이런 슈팅이라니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마르코 로이스, 팀 코리아 안정환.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엄청난 수비입니다. 한 골을 수비수가 구해냅니다.
네, 아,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요. 네, 수비수가 이것을 또 막아내네요.
제주스 백이십이 들어올리는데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이 분 주어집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페르난디뉴. 아직은 희망이 남아있습니다. 한 골 따라붙습니다.
네, 이러면 알 수 없죠? 아직 시간 남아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선수들이.